오늘 소개할 차량은 현대쏘나타 디엔팔 지 이 점 영 프리미엄 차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판매금액 천사백육십만 원 판매하겠습니다. 연식 이천이십 년, 최초 등록일 이천이십 년 삼월 십일입니다. 주행거리 십만 천구백삼십이 킬로미터 주행하였습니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 연료 휘발유 차량입니다. 색상 아주 인기 있는 검정색 색상 차량입니다. 차량 외부 사진 보고 계시는데요. 외부 사진 보시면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생활 스크래치 양 아주 적은 차량입니다. 깨끗하게 잘 보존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차량 핸들 보고 계시는데요. 차량 핸들 보시면 이렇게 깨끗하고요. 스마트 크루즈, 각종 편의상 리모컨, 블루투스 기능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만 천구백사십육 킬로미터 주행하였습니다. 주행거리 좋습니다. 차량 실내 사진 보시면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차량 실내 상당히 깨끗합니다. 운전석 시트 보고 계시고요. 이렇게 시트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전동 시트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후석 시트 보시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전동 접이 백미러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오토 스탑 기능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차선 이탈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전자 파킹 브레이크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티씨에스 미끄럼 방지 시스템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 보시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예, 풀 오토 에어컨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버튼 기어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Around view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오토 홀드 기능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키 두 개 보관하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보시면 이렇게 깨끗하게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렌즈 작동 잘 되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이렇게 지원 잘 되고 있습니다. Around view도 이렇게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블랙박스 이 채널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뒷자리 송풍 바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엔진룸 상태 보시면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엔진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타이어 보시면 약 타이어 트레드 팔십 퍼센트가량 트레드 남아져 있습니다. 알루미늄 휠 보시면 깨끗하게 잘 보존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말씀드리고 하겠습니다. 최초 등록일 이천이십 년 삼월 십일입니다. 변속기 종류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 연료 가솔린 차량입니다. 자동차 종합 상태에 있어 현재 주행거리 십만 천구백삼십이 킬로미터 주행하였습니다. 특별 이력에서 보시면 침수화재 이력 없고요. 용도 변경에서 렌트 이력 있으며 영업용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등 이력 보시면 본네트 교환 있으며 운전석 뒷문짝 교환이 있습니다.
라디에이터 서포트 교환 있고요. 운전석 앞펜더 교환 있습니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에 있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요. 원동기 부분, 변속기 부분, 동력 전달 부분, 조향장치 부분, 제동장치 부분 이상이 없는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에 있습니다. 오시면 실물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시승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전액 할부도 가능하시고요. 타시던 차는 최고가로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곰돌이 중고차에 문의해주세요. 친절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곰돌이 중고차의 이홍석이었습니다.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차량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저희 매장에서 운영하는 정비공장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안전한 차량을 타실 수 있도록 리프트를 띄워서 하체도 점검하고 부식이나 라이닝 상태, 타이어 상태, 엔진 오일 등을 최종적으로 점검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 분 한 분 고객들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기에 내가 타는 차다 여기고 이상 없이 확인 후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